와, 육칠백 장. 두 개 다 합쳐서죠? 두 개 다 합쳐서 육칠백 장이요. 어디 계시죠? 아, 여기 계시는구나. 네, 이분입니다. 지금, 네, 지금 오셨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아, 유니온은 많이 올리시긴 했는데, 뭐 일단 법사들은 대부분 다 유니온 구천은 기본으로 깔고 가니까 사실 유니온도 높으신 편은 아니죠. 무릉도 일단 아직 열심히 안 하시긴 했는데, 이분이 어제 저한테 사진을 한 장 보내주셨는데, 지금 만든 지 백육십오 일 차? 네, 그거 있잖아요. 네, 어, 진짜 얼마 안 되셨어요, 이제. 완전 메린이신데, 지금 시작한 지 오 개월 반, 육 개월 다 돼가시는 분인데, 육 차는 아직 막 스펙에 비해서는 많이 하신 편은 아니긴 한데, 어, 근데 이거 <laughs> 지금 한 가지 이거 메린이의 초보적인 문제점 발견했죠, 이거. 로프 커넥트 이런 거는 그 스펙이 요 정도 되시면은 무조건 그 만렙 찍으셔야 됩니다. 로프 커넥트가 생각보다 그 가성비가 좋아요, 이게. 올스탯 삼십 증가까지 올릴 수 있죠. 네, 이거. 아, 지금 블랙라벨도 이렇게 끼고 계시구나. 이것도 지금 마라벨이 없으셔서 그런 것 같은데, 요 스펙대에서는 이거 마라벨 풀 세트 끼는 것도 은근히 spec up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라벨 풀세트도 이왕이면은 이제 돈이 조금 들더라도 구해올 수 있으면 구해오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일단 그냥 템 먼저 보고 있을게요. 치지직으로 오시는 동안. 네. 뭐 고공은 이런 거 끼고 계시고, 사실 제가 <laughs> 십만이라고 그 십만 진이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뭐 지금 현재 이제 칠만대 시점에서는 매우 강력한 템이긴 한데, 이제 십만대까지 가져갈 템은 아니긴 하죠, 이거는. 네. 일단 이런 템 끼고 계시고, 이것도 이제 한 칠만대 정도가 끼기에 적절한 템이네요, 이거는. 요런 거 다행히 끼고 계시고. 사실 이- 이게 제가 템 그 보면서 이제 제일 놀랐던 게 이제 에테 때문인데, 에테를 보시면 진짜 어느 정도 수준으로 템을 맞추고자 하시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이거 마도서도 얼마 주고 구매하셨는지 여쭤보고 싶은데. 그리고 놀랍게도 아직 해방을 안 하셨습니다. 당연히 메린이니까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유월 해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핸드폰으로 하시는구나. 컴퓨터로 하시는 게 편하긴 한데. 아, 알겠습니다.
총평, 직작을 많이 하셔서 additional에 구멍이 많으시며 전체적인 템 밸런스가 맞지 않고 임시템이 많으신 상황입니다. 메린이시라서 그러신 것 같은데 이거 스펙이 좀 높아지시면은 사실 방패를 끼는 게 더 낫기는 한데 이미 괜찮은 저기 보조를 구매를 하셨네요. 이게 방패가 매몰 비용이긴 해도 고스펙에서는 방패가 확실히 낫거든요. 지금 육칠백 장이면은 마육십 엠블럼은 사고도 남았을 텐데 마육십이 한, 한 이천억 안쪽일 텐데. 잠깐만 다른 직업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보이, 보이시나요? 요즘 삼십삼 퍼센트에 이십일 퍼센트 이런 게 천억입니다. <laughs> 이게 이백사십 장이야. 십만까지 가시면은 그냥 완전 초고 스펙 비숍이라서 진짜 나중에 추후에 그냥 엔드 컨텐츠 새로 나와도 바로 모셔갈 스펙이거든요. 진심으로. 아, 그리고 미, 미분도 지금 사면 절대 안 되는 게 그 화이큐 패치, 네, 화이큐 패치 들어오고 나서 사셔야 돼요. 그때 매물이 많이 나올 거라 또. 어쨌든 간에 이제 더 이상 엠블렘은 손대지 마십시오. 네, 절대 손대지 마십시오. 아우, 맞네. 구셋이네. 예, 구셋, 구셋 맞네. 네, 구셋 맞, 맞고. 그러면 이거는 저기 배지도 바꾸시는 게 좋죠. 치료의 배지. 네, 치료의 배지 가시는 게 좋고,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네, 이거, 이거는 그냥, 이거는 십만까지는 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거 아랫잠이 두 줄이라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추업도 준수하고, 귀지작도 완삭, 완작돼 있고, 예, 삼십삼 퍼센트에. 근데 굳이 가외에 그렇게 매몰되실 필요는 없는데. 아, 오가 이뻐서. 감성비, 감성비용. 아, 상상도 못했네요. 그게 감성 때문인지는. 아, 이게 진짜 나쁘지는 않은데, 이거, 아, 놀긍작, 리턴작 조금 애매한 것 같기도 한데. 왜냐면 윗잠 정, 정업에다가 아랫잠도 깔끔한 세 줄이 아니잖아요. 게다가 추업도, 추업도 에테치고는 별로 좋은 편도 아니야. 아, 이거 잠깐만, 길드를 <laughs> 그걸 꺼야겠다. 이거 어떻게 하더라.
별이랑 쌍내만 잠재도 다 만들고, 네. 추업은 그냥 그죠? 이게 추업이 은근히 안 된다니까요. 추업이 이게 제가 끼고 있는 거랑 진짜 비슷한데, 저도 이거 에테 추업 쉽게 생각했다가 아니 백육십, 백칠십 급은 그냥 뜨겠지. 저는 부캐도 이제 에테를 끼고 있으니까 네, 백육십, 백칠십 급은 그냥 뜨겠지 했는데 저, 저도 에테 이거 꽤 검은불 많이 썼거든요. 근데 저도 이렇습니다. 이거 제 부캐인데 육에 칠십에 공격력 사, 이거 딱 백사십 급. 이거, 이거랑 완전 동급이죠? <laughs> 이거 똑같죠 이거? 육에 칠십이에 마력 사. 진짜 추업이 힘들어요. 저 이것도 백사십 급. 저도 다 이래요. 이것도 저기 부스테 포함해서 백사십 급. 진짜 이렇게 되더, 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런 템들을 보면 딱 말씀드리는 게 있죠. 이거 그 추업도 별로고 작도 그냥 주운작이고 윗잠도 지금 뭐 별로 맛 없잖아요. 윗잠 맛 없고 아랫잠도 이거는 거의 뭐 진짜 거의 두 줄이죠. 두 줄, 이 점 일이 줄 수준? 진짜? 요런 거는 절대 여기다 손대시지 마십시오. 효율 생각하시면. 아, 템진단 저기 무료예요, 무료. 그냥 제, 제가 컨텐츠로 진행하는 거라서 제가 지금 뭐 돈 받고 할 그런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분 다음에 그 한번 봐드릴 것 같으면은 네, 봐드릴게요. 네. 이게 우선순위가 아니니까 천천히 바꾸셔야죠. 천천히. 지금 이걸 바꾸시는, 바꾸시는 건 아닙니다. 진짜. 다른 거부터 바꾸고 바꾸세요. 네. 제가 김수호 방송도 참 많이 보는데 그 김수호님이 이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죠. 네. 직작을 하면 <laughs> 템, 템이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거 직작하셨죠? 이거 보나 마나 안 봐도 알 것 같습니다. 직작하면은 에디가 이렇게 되죠. 보통 팔 퍼에 마력 십사, 십사. 고스펙들은 안 쓰는 에디죠. 이거는 직접 하실 거예요 이거? <laughs> 직접 하는 것보다 사오는 게 진짜 훨씬 나은데, 팔고 다시 사오는 게. 이거 심지어 작도 안 돼 있잖아요. 이것도 당연히 새로 하셔야죠. 물론 아케인이 더 급하지만. 이거 밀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새로 사오세요. 왜냐면 이게 새로 사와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일단 윗잠이 삼십삼 퍼센트도 아니야. 근데 요즘에 삼십삼 퍼센트도 아랫잠 직작 잘 안 하는 추세거든요. 왜냐면 요즘에 진짜 고스펙들은 다 삼십육 퍼센트 쓰거든요. 근데 이거 삼십 퍼센트인데 여기다가 아랫잠을 돌린다? 그거는 진짜 아닙니다. 진짜, 진짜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저기 삼십 퍼센트의 팔육육은 물론 템을 팔려고 맞추는 건 아니지만 그 판매가로 책정을 했을 때 네, 삼십에 팔육육은 가치가 진짜 얼마 안 돼요. 한 오십만 원이나 될, 오십만 원? 한 오십만 원, 한 이백억 정도 되지 않을까? 이십, 네, 그러니까 역시 오십만 원 그런 표현 쓰면 안 되는데 어쨌든 한 이백억 정도 가치가 있으면 삼십삼에 팔육육은 가치가 한 그 두 배인 뭐 한 사백억 정도로 오르고요. 그리고 삼십육 퍼센트에 팔육육이 뜬다. 그러면은 그 삼십, 팔육육의 가치가 한 천억 정도 될 거예요. 진짜 천억은 될 거예요. 좋기.
그러니까 이게 가치가 거의 배로 뛰는 거예요. 이백, 사백, 뭐 팔백, 뭐 천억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다가 띄우면 떠도, 떠도 진짜 별로 이득 볼 게 없다는 거죠. 진짜 새로 사오는 게 낫지. 그리고 저는, 저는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 마이링은 가격이 엄청나게 싼데 왜 마이링은 이런 걸 가져오셨죠? <laughs> 마이링은 최우선적으로 좋은 걸 맞춰야 되는 템인데 가격이 싸니까. 보통 이제 그 템, 템진단 하다 보면, 저 템진단 뭐 많이 하진 않았지만 템진단을 하다 보면은 어, 이 템은 좋은 거 잘 맞추셨네요. 어, 이거 이대로 가시면 되겠다. 이런 템들 맞추면 되겠다. 약간 그런 템들이 많은데, 저 이- 지금 <laughs> 그 문범님은 템 하나하나 볼 때마다 어, <laughs> 이거는 왜 이렇지? 이거는 왜 이렇지? 하는 의문이 들어요. 진짜로. 그렇습니다. 아, 이십이 성 서른네 개 만들면서 그 이십이 평 하신 거예요? 이거 뭐 진짜 전설의 레전드인데? 제가 저번에 그 무무님 템진단 하면서 보여드렸는데 이십이 성 기대값이 샤타포스 기준으로 사 펑입니다. 사 펑.
음, 뭐지? 직작의 신인가?
내가 예를 들어서 열, 열 번을 이십이 성을 일 펑을 해가지고 그 열 개를 이십이 성을 다는데 저기 십 펑 만에 달았어. 운 개 좋은 거잖아요. 근데 그거 한 번에, 한 번 망해가지고 사십 펑, 삼, 사십 펑 해버리면 바로 평균 해가지고 그냥 쌤쌤 돼버려요, 진짜. <laughs> 망하면. 네, 이십이 성 하지 마세요, 진짜. 저랑 같이 이제 보스 갔다 오시고 나서 최상급 반지 상자 까면서 그 디코로 방송 잠깐 보여주셨잖아요. 그때 <laughs> 방송 잠깐 보면서 이제 제가 의도치 않게 그 옥션에 들어가신 걸 봤는데, 옥션에 그 직작하다가 그 망하신 템들인지 아니면 애매한 템들인지 모르겠는데 그 엄청 많이 올려놓으셨더라고요. 막 커포링도 있고 막 그렇던데. <laughs> 진짜 메이플을 진짜 정말 본주 마인드로 즐기고 계시는. 그러면 이거 바꿔야 되는 템들 한번 봅시다. 이제 이제 꽤 볼 만큼 봤으니까 일단 이런 건 안 바꿔도 되잖아요. 당연히 안 바꿔도 되는 거. 모자 빼고는 <laughs> 다, 다 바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굳이 우선순위를 정하자면, 네, 요거랑 요거랑 요거 그리고 요거 요거.
추가적으로 내실도 꼭 하셔야 합니다. 다음에 세팅 어느정도 새로 하신 후에 다시 맡겨주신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며 엘리시움 서버 비숍 문봄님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꿈과 희망, 행복과 기쁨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